찬송가 379장, 옛날 찬송가는 옛날 찬송가 429장, 379장, 429장. <clears throat> 내 갈 길 멀고 밤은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 죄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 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험상 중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20장 41절부터 47절까지 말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또 어제 하루도 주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다가 또 피곤한 몸 쉼을 주셨다고 오늘 아침에 깨워주시고 주님께서 주신 날, 이 복된 날 저희 마음이 아니라 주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아침 시간을 또 온전히 주 앞에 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으시고 특별히 귀한 말씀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깨닫게 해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이 또 우리가 마음속으로 가지고 또 마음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이 주 앞에 영광이 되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며 부족하지 않도록 깨닫게 하시고 또 살아가게 하시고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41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인데 두 부분으로 나뉜 것 같지만 21장까지 계속해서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예수님께서 논쟁과 함께 연결되어서 계속 연결되는데요. 종교 지도자들과의 계속되는 논쟁과 그들이 덫을 놓쳐 그리고 책 잡고자 하는 20장에서의 세 번째 어제까지 보았습니다. 어제 본 말씀은 부활에 대해서 사두개인들이 애매한 부분을 가지고 물어왔고 예수님은 그들의 대답과 동시에 그들이 정경으로 믿고 있는 모세 오경의 모세의 글을 통해서 대답하시면서 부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에게 성경을 바르게 풀어주셨을 때에 그들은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 그들과 다르게 부활이 있다라고 믿던 서기관들이 39절 말씀에 보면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라고 예수님의 편을 드는 것 같지만 이는 결국 서기관도 알고 있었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럼 알면서도 그들의 행했던 행동에 대해서 더 크게 꾸지람을 하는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 부분이 뒤에 나오는 46절과 45절부터 47절까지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20장의 종교 지도자들과의 마찰 중에서 마지막을 서기관으로 하시는 이유는 이 모든 것을 알면서 그것을 바르게 지키지 않는 것을 더 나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는 바로 지금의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말씀을 알면서 지키지 않는 자들을 더 나쁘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기에 우리에게 아주 깊은 되물음과 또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함을 오늘 말씀해 줍니다. 그 말씀 보면 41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보는데요. 41절부터 44절까지의 말씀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질문하십니다. 그들은 이제 아무런 대답을 계속해서 못하게 되는데 이 내용은 너희는 왜 다윗의 자손이 메시아라고 알면서 더 충분히 검토하고 알아보는 것을 하지 않는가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무지를 드러내는 것이죠. 여기에서 예수님의 내면에 이들을 향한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설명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꾸짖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종교 지도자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그들이 알고 있던 성경을 그대로 해석해 주시면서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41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1세기 일반적으로 알려진 메시아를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의미는 다윗의 후손으로서 정치적인 영웅이며 정복하는 왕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시편 2편 4절부터 12절까지 읽지는 않겠지만 보면은 만왕의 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셔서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것을 보면서 아, 정치적인 영웅과 정복하는 왕이 오셔서 우리의 메시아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것으로 끝나면 되지 않고 더 확대가 되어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메시아는 고난을 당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고 신적인 권위와 권세를 행사하실 것이다 라는 내용을 더 깊이 더 확대되어서 알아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것은 먼저 너희가 알고 있던 기다리던 그런 메시아의 정체성을 정말 똑바로 알고 있느냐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단순한 인간 자손의 그런 이상의 존재, 즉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시편을 인용하셔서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라고 하십니다. 이 질문은 예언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답을 해주십니다. 42절과 43절 말씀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이 시편 110편 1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다윗이 말한 메시아는 메시아가 인간인 동시에 신적인 존재임을 그 다윗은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바리새인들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이런 누렸던 그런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해줄 통치자를 기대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들에게는 메시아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기다렸던, 너희가 회복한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에 대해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이게 42절에 주께서 내 주께 이렇게 좀 헷갈리는데요. 주께서 내 주께라는 것에 대해서 보면은 첫 번째 주는 야훼입니다. 야훼로 성부 하나님을 뜻하고요. 두 번째 주께 이르시되에서 주께 나오는 주는 아도나이로 해서 다윗이 오실 메시아를 자신의 주로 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신의 주로서 표시하는 것으로 아도나이를 써서 바로 메시아를 얘기합니다. 내 우편에 앉았으라라는 표현은 메시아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높은 위엄과 권위의 자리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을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고대 왕국에서 왕의 보좌 우편은 왕을 대신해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의 그런 자리입니다. 그 다음 내가 내 원수를 내 발의 발등상으로 둘 때까지라는 말은 죄와 악에 대해서 최후의 정복을 말씀해 줍니다. 고대 그런 동양의 전투에서 전쟁에 패한 왕은 패배와 복종에 대한 표시로서 승리한 왕 발 아래 목을 밟혔습니다. 그리고 44절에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하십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는데 어찌 그의 자손이 되었느냐라고 하십니다. 다윗은 메시아를 단순한 자신의 자손으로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성령의 영감으로 메시아가 하나님이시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냥 왕의 족속으로 대대로 내려오는 한 사람의 그 사람이 일어나서 정치적인 메시아, 여기 모든 사람들에게서 자유와 또 배부른 것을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라 다윗도 이에게 하나님이라는 존칭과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존칭을 사용했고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대한 답은 다윗이 분명 메시아를 자신의 주라고 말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바로 예수님의 신적인 정체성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결국 실제로 하나님이신 메시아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가 앞에 서 있는 그 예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설명하시면서 책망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우리 자신을 보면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바르게 말씀대로 믿는 메시아인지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인식을 다시 새롭게 말씀을 통해서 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강한 경고를 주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 그냥 내가 믿는 그 메시아가 그렇지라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며 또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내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대로 서가고 있는 삶인가를 되돌아 봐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45절부터 47절까지의 말씀인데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하나 낱낱이 이렇게 밝히 드러내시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은 이제 내적인 마음 상태를 돌아보지 않고 겉으로 보이는 외적인 모양에 치중하는 것, 특별히 그들이 해야 되는 것, 이 서기관들은 그 당시에 법에 대해서 변호사적인 역할들을 감당합니다. 특별히 정의와 그래서 자비에 대해서 그들은 가지고 있어서 그렇게 바라봐야 됐었는데, 이런 정의와 자비에 대해서는 그들은 철저히 무관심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가증스러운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은 그들이 말씀대로 돌아가고 말씀으로 서가기 위해서 모든 것을 구별시키고 로마의 정권에까지도 반항했던 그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결국 그들은 정의와 자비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관심하는 상태로 갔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했지만 그들은 말씀을 가지고 더 나쁜 행동을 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이익을 위해서 가난한 자들을 속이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말씀대로 살고자 했던 모든 것을 버리고 말씀을 쫓아 구별해서 만들어진 존재이고 많은 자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이 책임의 자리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공정과 정직이 해야 되는 그런 직분에서 정반대로 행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긴 옷을 입고 으스대고 다니면서 시장에서 인사를 받는다는 이 표현은 긴 옷을 입고 이 흰 옷은 종교적인 직무를 행할 때만 입는 옷이지만 그들은 사람들이 관심과 이목을 끌기 위해서 시장과 같은 그런 공개적인 장소에도 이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문안 인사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그들의 허영심을 드러내는 부분입니다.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한다는 것은 회당에서 이런 높은 자리는 두루마리 성경이 있는 상자, 그런 앞에 있는 자리로 회중을 마주대하고 있는 자리이고요. 그 다음에 잔치의 상석은 주인과 가장 가까운 자리입니다. 이 두 자리는 여기에 앉는 사람들이 모두 특별 대우를 받는 그런 자리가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그 다음에 과부의 가산을 속여서 가로챈다라는 것은 백성들에게 받는 지위를 악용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제 원래 이 서기관들은 자기들이 봉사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급여를 전혀 받지 않고 오로지 유대인들의 그런 섬기는 것, 이 호의에 대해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을 돕는 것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모두가 경건한 행동이라는 인식으로 서기관들을 굉장히 많이 물질적으로나 많이 도왔습니다. 그러나 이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이용해서 어리석은 자들을 이런 대상으로, 자기 대상으로 삼고 사기를 치는 경우들을 많았습니다. 이들은 남편이 죽은 이 과부의 재산을 관리하는 일도 하였는데, 이들이 바로 변호사 일도 함께 하면서 이 과부의 자금 관리로 한 달간 얼마간의 지참금을 주기도 하면서 그렇게 관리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을 위해서 드린다라는 의미로 그 과부의 재산을 착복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가난한 백성들에게 그들의 모든 것을 가로채고 이런 부자들을 이용하면서 백성들을 착취하는 일들을 그런 직위를, 그런 자리를 통해서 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서기관들에게 특별히 가혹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선생으로서의 백성들이 믿음이 견고히 가도록 도울 책임이 있는 선생의 자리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는 서로 선생되지 말라라는 말씀처럼 바로 더 많은 책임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분명 어제도 보아서 알다시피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들은 알고 있었다라고 잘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삶은 달랐던 것입니다. 오히려 나쁜 영향으로 이용했던 것입니다. 이는 바로 교회 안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알면서 그 말씀을 이용해서 더 나쁘게 하기도 하고 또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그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쳐야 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아서 나쁜 영향을 바로 끼치는 것, 이런 자들에게 더 가혹한 심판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교회 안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닌 바로 교회 안에서 회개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면서도 그 직위와 그 은혜를 역이용하는 자신의 것들로 채우고 자신이 무엇을 받았는 것에 대해서 숫자를 세는 자들을 말씀합니다. 이는 신앙인들에게 엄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면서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라고 47절에 더 엄중한 심판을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보는 그 랩 주석이 있어요. 랩 주석에 보니까 이런 그 46절의 이 말씀을 가지고 실제적인 적용을 적어놓은 부분이 있어서 나누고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지면 가질수록 빠져드는 이런 위선의 이런 함정에 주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세 가지로 나와 있던데요. 첫 번째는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지 말라 라는 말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를 좋아하는가라는 물음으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체면과 성공을 과시하기 위해서 옷을 입는가, 유명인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그들과 친하다는 그런 것으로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지 않는가. 두 번째는 상석에 앉는 것을 좋아하지 말라. 사람들의 인정이나 멸시와 같은 반응에 지나치게 민감하지 않는가. 자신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 공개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는 않는가. 세 번째, 공적인 자리에서 길게 기도하지 말라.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 눈을 돌리지 말고 그들을 섬기는 길을 추구하라. 당신의 공개적인 고백과 내적인 태도를 통제하라. 바리새인들의 위선을 피하라 라고 해서 세 가지의 실제적인 적용에 대해서 나누는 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또 되돌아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부모의 자리에 앉는 자리가 되고, 또는 아내와 또 남편의 자리, 또 교회에서 믿음이 이미 5년을 넘고 10년을 넘고 20년과 30년의 신앙생활을 넘어가면서 이미 신앙의 연륜이 생겼지만 오히려 이 안에서 탕자의 비유의 둘째 아들처럼 정죄와 판단과 그 잃어버린 양에 돌아온 자리에서 첫째 아들의 모습처럼 불평과 불만과 또 자기의 것을 생각하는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잃어버린 양에 돌아와도 그것을 참여하지 못하는 자는 아닌지를 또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이는 곧 집안의 탕자입니다. 이렇게 집안의 탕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다시 말씀 앞에서, 엄중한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 마음의 자세, 삶의 자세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하게 꾸짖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그 성경에 대해서 다시 풀어주시면서 메시아에 대해서, 메시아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세워주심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5년, 10년, 한평생 또 보고 또 알고 또 순종하며 또 예배하며 또 주의 말씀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또 살아온다고 살아왔는 삶이 있습니다. 얼마나 주님께서 보시기에 또 기뻐하는 삶이고 또 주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었는지를 되돌아봅니다. 주님, 오히려 주의 말씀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외식하는 자는 아닙니까? 긴 옷을 입고 다니지는 않습니까? 체면과 성공을 위해서 과시하거나 또는 사람들의 인정과 멸시를 걷는 것에 대해 너무나 지나치게 반응하진 않습니까? 너무나 교회 안에서 밖에서는 괜찮은데 안에만 들어오면 자존심이 세워지진 않습니까? 나의 영향력이 교회에 있고 없고가 오히려 나에게 더 큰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까? 사람들의 관심이 없는 거에 대해서 마음의 상처가 되진 않습니까? 섬기는 길을 추구해야 되는데 다른 데로 눈이 더 돌아가진 않습니까? 하나님, 신앙이 있으면서 또 말씀을 더 많이 배우면서도 더 부족하고 또 연약한 우리들 자신이 있다면 되돌아보게 해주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더 엄중한 심판을 받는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말씀 앞에서 더 겸손하게 주의 길, 십자가의 길 온전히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심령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더 겸손을 주시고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형상이 드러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늘 말씀을 보면 볼수록 그 말씀 앞에서 나 같은 존재가 어찌 구원받은 존재인가를 되물으면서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영령과 신앙의 삶, 또 우리의 각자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